아, 나 무슨 안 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아,
메르시 멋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부활. 메르시 우리 부활.
메르시 귀엽다.
라인님 안 돼. 그렇지.
그치? 바꾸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그거 아닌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라인 그거 진짜 아닌데?
어? 어?
자탄 호응 가능해.
이거 컷.
와, 뽕겐지 1인궁 써버림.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하나 컷. 컷 뺨.
그 맥크리.
제가 여기 있어요.
이거 부활하면 안 돼요.
어?
어?
라인님 안 돼. 그렇지.
그치? 바꾸다.
아, 오, 뭐야, 이거 뭐야. 야야야. 아, 부활
귀엽다.
저걸 필이에요. 마무리해요.
제가 필 만들었는데 님이 마무리해주시면 안 돼?
조졌다. 형님, 아, 저걸 필이에요. 마무리해요.
제가 필 만들었는데 님이 마무리해주시면 안 돼?
조졌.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영웅이요, 영웅, 영웅 일어나세요. 죽지 않아요.
정면 좀 봐주세요.
아, 나 무슨 안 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메르시 멋있다.
아, 나 지금 다 뺏겼어, 씨. 지금 뺏겼어.
아, 제가 원래 무슨 소리인데 무슨 소리세요?
아, 딜은 뺏겼어, 씨.
아, 알았어.
지금 딜은 뺏겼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위도우 2층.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뭐야, 위도 다운 100.
영웅은 죽지 않아요. 상태가 안 좋아 보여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금처럼 친구들한테 고마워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다시 싸워요.
아, 아쉽.
메르시. <laughs> 메르시 뭐 하는 거야?
와, 뭐야.
새끼 다운. 뽕,
어, 위에.
뽕,
제가 여기 있어요.
우리 머리 위에 아나 있어요. 아나랜다.
아직 당신이
쟁크. 쟁크, 쟁크.
와, 라인.
야, 라인. 라인 모임.
이건 좋지 않네요.
상남자인데?
쉣. 어? 뭐야, 우리 메르시 상남자인데?
메르시는 왜 죽었어?
메르시는 거의 뭐 상여자.
저 다시 시작하겠어요.
이거 메르시 뽕하고 저기 메르시 포기했다.
알았어, 가자.
짜증
젊고 일하고
메르시 공법하고 <laughs> 저기 미쳤지 진짜.
그래, 메르시 뽕. <laughs>
메르시 공법하고 저기 뽕 빠졌지.
메르시님 이거, 이거면 이거 질러주세요.
준비됐어요. 발키리가
왜 이러는 걸까요?
준비됐어요. 영웅
상대 초월 빠졌나? 아, 진짜 메르시 뽕 준 거야? 뽕 던지네?
<laughs> 아니야, 던지는 거 아니야. 메르시 잘해서 그래. 죽었네.
할게요. 공격받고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미친, 그걸 살린다고?
와, 메르시 개잘해. 와, 저걸 살려버리네.
영웅 죽지 않아요.
정면 2층에.
잘가.
어, 왜 또 메르시?
장갑이.
겐지 줘야 돼.
아, 우리 아나 던진다.
아, 진짜 저 쥐새끼.
아, 뺏은 거임? 쓰레기네, 그럼 더.
쓰레기라.
현대의학의.